1979년 보이저호는 출발한 지 2년 만에 목성에 도착합니다. 천문학에선 태양과 지구까지의 거리를 1AU라고 부릅니다. 지구와 목성은 KTX로 약 240년을 가야 도착할 수 있는 거리죠. To to right? so to to right? 보이저는 그 누구도 보지 못했던 목성의 근접 이미지들을 지구로 보내왔습니다. 그중 사람들을 가장 놀라게 했던 건,

그리고 그 폭풍은 지구를 몇개 삼키고도 남을 만큼 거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폭풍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것이었죠. 사람들은 가스뿐인 목성의 특징이 이런 난기류를 지속시킨다고 예측했습니다. 지구 안에는 no solid planet이 없습니다. because yeah. we know the planet is made of hydrogen gas, and hydrogen gas doesn't form rocks or anything. so the storms, these 100-year-old storms, were just fluid, just made out of atmosphere, just gases. <goofcji> 지구보다 훨씬 역동적으로 변하는 이 오로라는 목성엔 아직도 밝혀낼 것이 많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보이저 프로젝트 팀원들은 당시 목성만큼이나 그 위성에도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작은 태양계라고도 불릴 만큼 목성은 다양한 위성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중 지구와도 같은 암석질의 위성인 이오는 기존에 알고 있던 위성에 대한 상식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위성이라고 하면 달처럼 죽어있는 모습만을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보이저는 이오의 화산에서 연기기둥을 관측했고 이들은 약 150km 가까이 솟구쳐 프랑스 면적 크기로 떨어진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목성의 또 다른 위성인 유로파는 울퉁불퉁한 화산 투성이의 이오와는 달리 표면이 매끄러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보이저가 계속해서 보내온 유로파의 근접 사진들은 여러 교체하는 선들로 가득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매끄러운 표면은 얼음층이며 이 선들은 얼음이 갈라지며 남긴 흔적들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바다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sea ice in the arctic ocean uh, that had blocks that had broken up and later missions to discover that there's almost certainly liquid water ocean underneath the surface that those, that ice is just a thin shell on the top sometimes it cracks and, and uh, uh, water salty water can come up and create mineral deposits on the surface so there's a and it's that ocean is probably bigger than all of earth's oceans 보이저 탐사 이후 나사는 유로파에서 물기둥이 분출하는 것을 관측했고 지하 바다의 가능성은 사실이 되었습니다. 지하 바다가 존재한다는 것은 곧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외계 생명체의 발견 가능성에 흥분했고 유로파 탐사에 대한 계획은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티 연구소는 보이저 프로젝트 이전부터 과학적으로 외계 지적 생명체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왔죠. But the SETI project is the one that's intended to find not just life in space, but life that could hold up its side of the conversation. You know, the, the kind of life you might invite to dinner or something like that. SETI project is the one that's intended to find not just life 유의미하다고 할수 있는 신호들은 무수히 많은데 그것을 검증할 만한 통신 기술이 아직까지 없다는 것입니다. So this equation this is the Drake equation. And fortunately, we also have Drake right here. Here he is. Hey Frank. All right. He's looking a little thin today, but he hasn't had lunch yet. So This is the famous equation. Here it is, and it's to compute N. N is the number of civilizations out in the galaxy that are broadcasting signals right now. You know, I'm, I'm optimistic. Yes, I bet everybody a cup of coffee that we'll find life and intelligent life within 20 years now. Foreign. 하지만 드레이크 박사의 방정식은 그것이 충분히 과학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일깨워줬습니다. Well, something we've learned in the last 20 years is one of the most astounding things we've discovered in astronomy is that planets are everywhere. Essentially, every star has planets. There are lots of planets in our galaxy, the Milky Way galaxy. There are like a million, million other planets.

표면에는 레코드를 처음 보는 지적 생명체를 위해 재생 방법까지 새겨 놓았죠. 이 안에 들어있는 지구의 사진과 소리, 인삿말과 음악들은 자기 속에서 와도 같습니다. 118장의 사진에는 인류의 모습과 문명, 그리고 지구의 자연과 동식물들의 모습들이 담겨 있습니다. 외계로 보내는 인사말들은 지원자들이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녹음했다고 합니다. धरती के बासियों की ओर से नमस्कार य ा 안녕하세요. 수많은 명곡 중 지구를 대표할 27곡의 음악을 고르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선정 기준이 있었지만, 그중 하나는 각 음악들은 머리뿐 아니라 가슴으로도 와닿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골든 레코드에는 대중가요부터 클래식, 그리고 각 나라의 민족음악까지 다양한 음악들이 담겨 있습니다. 피그미 소녀들의 성년식 노래입니다. 그런 소리를 하나하나 담아서 우주에 모르는 생명체한테 보내겠다는 생각 자체가 그 아이디어가 너무 예쁘고 좋게 좀 아름다운 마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런저런 시점에서 봤을 때 실제로 외계인이 봐가지고 해석까지 할수 있다는 가능성은 거의 영예 수렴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살았다라는 그런 흔적 자체를 남기는 것만으로 충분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골든 레코드로 인해 보이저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높아졌고 덕분에 보이저호는 많은 기대와 응원 속에서 지구를 떠날 수 있었죠. 보이저가 출발하던 1977년 지구에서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선. 가족까지 파괴시켰던 문화 대혁명이 종결되었습니다. 마우쩌뚱의 죽음에 이르러서야 결국 상황은 종료됩니다. 덩샤오핑이 주석으로 오르며 새로운 중국이 열립니다. 로큰롤의 제왕으로 불렸던 엘비스 프레슬리가 심장마비로 사망합니다. 죽음을 믿지 못하는 팬들은 그의 생존에 대한 여러 음모론을 만들기까지 했죠. 다른 해와 마찬가지로 약 200만 명의 사람들이 무슬림이라면 일생에 한 번은 의무라는 메카순례에 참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1977년 엄마 없는 하늘 아래가 개봉해서 빅 히트를 했고 이 돈하고 바꿉니까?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지시로 초등학생 단체 관람이 이어졌습니다. 지구에서 인류에게 일어난 수많은 일들을 뒤로한 채. 보이저 호는 놀라운 정교함으로 우주를 향합니다. 초속 17km의 속도로 목성을 근접 비행하며 대적점을 비롯한 목성의 신비들을 밝혀내고 이후에 토성에 근접 비행하고 태양계 밖으로까지도 날아갈 수 있었죠. KTX로 몇백 년이 걸리는 그먼 곳까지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이 비행 경로에는 놀라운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The most to take of a 이 천은 가상의 우주 공간이고 가운데 쇠구슬은 별입니다. 별의 질량 때문에. 그 주변 공간에는 중력이 작용합니다. 발생하는 중력에 붙들려 질량이 작은 별들은 질량이 큰별 주변을 돌게 됩니다. 작은 물체는 큰 별의 중력 때문에 진행 방향이 휘어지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면 탐사선의 방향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So when you send a little spacecraft close past a big planet, it gets pulled 보이저 2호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20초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속도를 얻었지만 176년에 한번 오는 특별한 기회가 아니었다면. If you launched a spacecraft in 1977, the planets were all lined up that they would go slingshot from Jupiter to Saturn to Uranus to Neptune. This was called the Grand Tour. Four, four giant planets, all one, one spacecraft, uh, and this 12-year journey to Neptune, rather than 30 years. 그리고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도 보이저호의 비행 궤도가 사전에 정밀하게 계산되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보이저의 궤도 설계를 맡았던 콜헤이즈 박사는 궤도 설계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았답니다. the job i had was to reduce those 10000 possibilities down to the best ones now if jupiter has that sort of power if in approach to jupiter the navigation is off and it comes a little too close or too far then it, it won't be headed for saturn properly 행성의 중력에 붙잡혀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거나 원하는 속력을 얻지 못해 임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 모든 걸 보이저의 출발 전에 계산해야 했고 컴퓨터 성능도 지금 같지 않아서 많은 것을 손으로 계산해야 했습니다. I worried that Jupiter had such a huge gravity that maybe we weren't c a l c u l that I wasn't calculating. The amount of fuel needed to correct carefully. And so I went over and over again on that. I kept redoing that calculation. And I would lay awake at night and think, did I overlook something? 이런 정확성은 미국 동부인 워싱턴에서 골프공을 쳐 서부 애리조나에 있는 홀에 홀인원 시키는 것과 같은 수준의 정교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보이자는 태양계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고리를 두른 행성 토성에 도착했습니다. 토성 탐사에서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나 상징과도 같은 고리였습니다. 사람들은 지구에서 관측된 고리의 모습만으로는 그 정체를 알수 없었죠. 토성의 고리에 대한 최초의 관측은 17세기였습니다. 토성을 관측하던 갈릴레이는 토성의 양 옆에는 귀가 있다 라고 기록했죠. 이것이 고리라는 것이 밝혀진 건 50년이 지난 후의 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머리카락보다 얇은 것부터 열차만한 사이즈까지 다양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얼음 알갱이들입니다. 이것들이 뭉쳐진 집합은 무려 8만 킬로미터까지 뻗어 있죠. 그 안에 지구가 7개나 들어갈 정도로 아주 커다란 크기입니다. 그 집합을 멀리서 바라보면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성의 고리가 나타납니다. 1600년경 처음 발견된 이후 몇백 년 동안 이 고리가 무수히 많은 얼음 알갱이들의 집합일 거라고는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처음 밝혀낸 건 토성과 근접 비행을 했던 바로 보이저호 덕분이었죠. 고리를 이루고 있는 얼음 입자들은 토성의 주위를 고속으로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미리 알고 있었다면 보이저의 파손이 걱정돼서라도 고리의 근접 비행을 쉽게 결정하지 못했을 겁니다. made from individual blocks of water ice, almost pure water ice. Some blocks are the size of houses, some are tiny tiny dust grains. All this mixture and all of it is orbiting around Saturn. And the whole w width of the rings is something like 6 earths all the way across. You take 6 times the size of the earth, right? That's how wide they are, super wide. But they're only about 100 meters thick. 거대한 폭을 가진 고리는 측면에서 보면 기이할 정도로 얇아 하나의 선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도성에는 보이저 탐사의 최우선 과제였던 위성이 있었습니다. 바로 타이탄입니다. 유일하게 지구와 비슷한 대기권을 가지고 있는 타이탄은 과학자들에겐 특별한 위성이었습니다. Here was a small planet-sized world with a deeper, uh, denser atmosphere than Earth, which we all under, thought was a very special place because, at that before Voyager, that was the only nitrogen atmosphere we knew was the one here on Earth. It's rain, except it's not water. It's propane, ethane, and methane, like the stuff in your barbecue grill. You know, it's a waterfall made out of propane wow, that's crazy right but that's the temperature and pressure of the surface and that, and that kind of uh, organic liquid carves into the rock and makes canyons and deltas and lake beds and crazy nobody ever imagined that crazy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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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성과 목성의 탐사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다음 행성지로 떠난 시기는 1981년이었습니다.